이번에 볼 것은 while 문장입니다. while 문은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하느냐면 for문과 굉장히 유사하게 동작합니다. 한 가지, 뭐 세 가지 차이가 있긴 하지만 어, 그것에 대해서는 앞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for의 문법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죠. for문과 상당히 유사하기 때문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for문을 먼저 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or의 예제인데요. 지금 여기에 보이고 있는 것은 어, x가 range 영에서부터 구까지 하나씩 증가하는 값을 대변하는 변수입니다. 이 변수에 카운트가 아니고 x를 표현해야겠죠. x라고 쓴 이 변수의 값이 이 range에서 표현하고 있는 영에서부터 구까지 하나씩 증가하는 값을 출력하도록 할 거고, 그 모든 for문이 열 번 iteration이 끝나면 goodbye라고 하는 문장이 출력될 겁니다. 한번 실행을 먼저 보도록 하죠. 자, 그럼 실행을 하면 the count 영부터 구까지 goodbye라고 하는 문장이 실행되는 것을 어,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똑같은 것을 while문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죠. 어, 자, while문은 요 적어놓은 것처럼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실행 문장이 필요하죠. 그런데 차이가 뭐냐면 초기값도 종료값도 증가값도 이렇게 세 개를 다 설정을 해줘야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count라고 하는, 아, 위에서와 같이 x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x는 영 이라고 쓴 이 문장이 초기값에 해당하는 겁니다. 초기값. 그 다음에 조건, 조건이라, 조건문에 이, 이 안에 써야 할 내용은 몇 번 반복할지 종료값을 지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x가 십보다 작을 때까지 쓸 수가, 그러니까 회전을 하도록, 반복을 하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써도 되고, 는 구라고 써도 되겠습니다. 둘 중에 어느 것을 쓰던 상관이 없는데 지금 for문과 비교를 하기 위해서 유사하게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행해야 되는 문장은 print the count is x라고 표현을 해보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써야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증가값을 표현을 해줘야 합니다. 자, x 더하기는 일은 어떤 거랑 똑같냐면 x는 x 플러스 일과 똑같다고 어, 네, 네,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할당 연산자를 할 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 표현은 증가를 시키는, x 값을 증가시키는 어, 조건이 되겠죠. 증가 조건. 그 다음에 while문에서 쓴 이 괄호 안에 있는 게 종료 조건입니다. 그럼 이 조건들을 어, 세 개가 있어야지만 while문이 제대로 실행이 됩니다. 물론 종, 종, 증가하는 이 조건이 없다고 하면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항상 참이기 때문에 x는 십보다 작다 해서 이 조건이 항상 참이기 때문에 무한히 반복하는 그런 코드를 만들어낼 수는 있죠. 하지만 for문과 위에서 작성한 for문과 똑같은 기능을 하도록 하려면 이 세 개가 꼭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써야 되는 거는 goodbye라고 하는 문장을 쓰면 되겠죠. 이렇게 작성을 해보면 어, for문에서 range에서 표현했던 영 그리고 십까지, 아, 구까지 그리고 하나씩 증가하는 이 코드를 while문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초기값을 설정을 해줬고 그 다음에 조건, 종료 조건을 while문 내에 비교문으로 넣었고 그 다음에 x는 더하기 일 해서 이 값이 매번 iteration마다 어떻게 변화하는지 증가 조건을 명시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에 종료 조건에 제가 주석인데 주석 처리를 하지 않아서 오류가 생겼습니다. 자, the count is 영부터 구까지 위에서 봤던 결과와 완전히 똑같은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이게 간단한 while문의 사용 방법입니다. 자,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반, 무한 반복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무한 반복은 while 어, while문을 항상 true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variable을 하나 선언을 하고 vari 일이라고 선언을 한 다음에 이 조건은 어, 위에서 variable var라고 하는 변수에 일이라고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항상 일이 참이 됩니다. 그럼 print 어, 출력해야 되는 거는 always 예를 들어서 true라고 표현을 해보면 이 문장은 사용자가 control C라고 하는 명령을 입력하기 전까지는 무한히 반복하는 그런 예제 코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그러면 언제 종료를 하, 할지 어, 알아야 될 필요가 있겠죠. 그러면 어, control C를 입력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variable이 일이 아니도록 하게 만들면 이제 종료가 되게 됩니다.
자, 종료하는 방법은 컨트롤 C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한번 어, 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C 동작을. 자, 여기에서 무조건 계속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컨트롤 키와 C 키를 같이 누르면 어, 종료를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 자, 이런 while문에서 종료 조건을 만족하도록 어떤 이 var이라고 하는 변수를 변화시켜 두지 않으면 어, 큰, 그러니까 방금처럼 본 무한 반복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상, 항상 유의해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while문을 살펴봤는데요. while문도 상당히 자주 쓰이는 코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이 조건, for문하고 비교했을 때 어, 시작값, 종료값, 증가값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설정할지 어, 상당히 유의해서 어, 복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